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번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허락하시고 또 우리가 주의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부족한 종이 두려움과 떨림으로 주의 말씀을 나눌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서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치유하고 회복시켜 주시고 생명 얻게 하시는 아름다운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되 풍성하게 하시고 아름답게 하시고 또한 그것을 세상은 바라보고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악한 영 예수 그리스도는 떠나가게 하시고 오직 거룩한 성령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인생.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인생.
이 시간에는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인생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이 은퇴를 앞둔 한 목사님과 대화를 나누다가 이 은퇴를 앞둔 한 목사님이 기존 세대들은 그래도 신앙을 잘 유지하고 믿음을 잘 지키고 있는데 문제는 내가 은퇴를 앞두게 되었을 때 이 젊은 세대들을 바라볼 때 이 젊은 세대들은 어찌 보면은 신앙이, 믿음이 연약한 모습들을 보이며 살아가는 모습을 볼 때 안타깝다. 대체 그들에게 어떻게 이 믿음을 더 더하여 줄까? 나의 이제 은퇴를 앞두고 이것 때문에 고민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데 그러다가 이제는 그 목사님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젊은 세대들은 너무 신앙에 대해서 이 어려움이 없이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믿음의 뿌리가 약한 것을 보게 되어진다. 어려움이 없이 자라왔기 때문에 때로는 그 고난에 너무 쉽게 무너지고 넘어지고 교회를 떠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안타깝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향하여서 내가 이렇게 한두 마디 이제는 이야기하다 보면은 그것이 잔소리가 되어지고, 그러다 보면은 은혜가 되지 않아서 내가 멈추게 되어지고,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고 그냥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밖에는 없다라는 것을 깨달았다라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이 고난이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그냥 어려움과 아픔일 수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그 고난이 주어질 때 그 고난은 그냥 고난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릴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방법 중에 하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 우리가 거목이 되기 위하여서는 반드시 이 뿌리가 깊이 잘 내려야 되는데 이 뿌리를 깊이 내리기 위하여서는 때로는 물을 주지 말아야 됩니다. 이 강한 햇볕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이 나무는 더 수분을 흡수하기 위해서 뿌리를 더 깊이 내리게 되어지고 더 많은 뿌리를 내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또 비바람이 몰아칠 때 이 나무가 넘어지지 않기 위하여서 또 뿌리를 깊이 내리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고난이라는 것은 그냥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좋은 그릇이 되고 더 큰 거목이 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이다, 하나님의 계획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아멘.
이것을 깨달은 이 오늘 고백이 무엇인가? 오늘 바로 본문의 하박국의 고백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왜 고난이 주어지는가? 왜 어려움이 있는가? 그 고난과 아픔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한 인생은 그냥 불평과 원망으로 그 입술을, 그 삶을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며 소망의 말이 선포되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특별히 오늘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이 하박국이라는 선지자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고 그가 어떠한 믿음으로 믿음 위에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길 소망합니다. 먼저 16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아멘. 지금 하박국 선지자가 이 하박국서를 보게 되면 하박국은 하나님께 두 번의 물음을, 큰 물음을 갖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 어찌하여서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다시 말하자면은 하나님, 악인들이 이렇게 세상 가운데 판치고 있는데 어떻게 저 악인들을 그냥 내버려 두실 수 있습니까? 왜 하나님 천벌을 내리지 않습니까? 이러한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께 했던 기도는 무엇인가? 하나님, 대체 왜 의인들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 이스라엘 백성이 더 악한 민족인 저 갈대아인 이 바벨론 사람들에게 왜 우리가 심판받아야 됩니까? 왜 고통받아야 됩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을 어떻게 더 악한 사람이 괴롭히게 내버려 둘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가졌다는 것이죠. 이러한 질문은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갖게 되어지는 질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는데 왜 하나님 대체 응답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이렇게 믿음을 잘 지키는데 왜 나보다 저 악인들이 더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보입니까? 하나님 대체 어떻게 된 것입니까? 하나님, 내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 귀한 자녀라고 하면은 하나님 귀한 자녀를 높여주셔야 되는데 왜 나는 이 세상의 악한 악인들에게 괴롭힘 당하고 있습니까? 왜 핍박당하고 있습니까? 왜 어려움이 있습니까? 하나님 대체 어디 계신 것입니까? 라는 질문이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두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 하박국에게 응답해 주시죠. 그래서 1장, 2장을 보게 되어지면은 하나님의 응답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를 하박국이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고난당하고 이 바벨론에 의해서 우리나라가 무너질 것이지만, 심판이 이루어질 것이지만 심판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계속 지속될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나아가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박국의 고백을 보게 되어지면 하박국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불평과 원망의 질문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기도를 드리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역사 가운데 일하실 것을 기대하며 찬송하며 나아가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것이 하박국 3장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어지는데 오늘 본문 가운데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그 환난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심판이 비껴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그 고난이 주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하박국이 달라진 점이 있어요. 무엇이 달라졌는가? 그 고난 가운데 몸부림치면서 하나님 이 고난을 나에게 떠나가게 해달라고, 이 고난은 나에게 내가 받을 그런 고난이 아니라고 고백하였던 그 하박국이 이제 그 하나님의 환난, 그 고난을 받아들이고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이 하박국이 지금 기다리게 된 것입니까? 그 환난 가운데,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 고난을 견뎌낼 수 있는 믿음 위에 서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께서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죠. 기도하실 때 하나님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십자가 지는 그 형벌을 내가 안 당하게 해달라고 주님께서 기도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무엇을 구합니까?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께서 세 번의 기도 후에 이제는 그 잔을 마시게 되어지는데 그 십자가 형벌을 어떻게 견뎌낼 수 있었습니까? 이 모든 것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음을 아셨기 때문에 그것을 믿음으로 견뎌낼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환난이 없는 것이 아니죠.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어려움과 환난이 그냥 나를 힘들게 하는 어려움과 환난이 아니라, 아, 그렇구나. 나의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게 하는, 또 하나님께서 거목을 만들기 위하여서 준비하는 하나님의 과정이시구나. 아, 나의 인간 됨됨이를, 나의 삶을 변화시켜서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그릇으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연단의 방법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질 때 우리가 믿음으로 그것을 기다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야고보서 1장 2절과 4절 말씀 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깨달은 자는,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은 자는 그 시험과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서도 아, 하나님께서 나를 연단하셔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계획이고 방법이구나 라는 것을 고백하며 찬송하게 되어지는 인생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또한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장 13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주신 그 환난은 내가 못 견딜 환난이 아니라, 아, 내가 능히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는 환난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그것을 이길 힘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면 더 이상 환난이 두렵지 않은 것이죠. 왜냐? 그 환난을 통하여서 내가 승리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감당할 힘을 더하여 주셨기 때문에 더 이상 그 환난이 나에게 고통이 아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박국이 깨달은 믿음의 고백이요 찬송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이 고백과 찬송이 우리의 찬송이 되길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17, 18절 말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7, 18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은 이 하박국은 어떻게 찬송하고 있는가? 지금 없고 없고 없음 가운데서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고백합니다. 뭐라고 고백하는가? 밭에 먹을 것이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도 없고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우리의 양도 없고 소가 없다. 이 말은요, 지금 농업사회가 다 망가졌고 경제활동이 되지 않는 상태. 즉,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피폐해진 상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끔 이야기할 때, 아, 저 사람이 저런 이야기하는 경우는 뭐 어려움을 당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저렇게 얘기하지 라고 우리가 이렇게 흔히들 얘기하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하박국은 지금 어떤 상황인가? 모든 것이 다 망가진 상태예요. 정치, 경제, 사회, 이것들이 다 무너져 있습니다. 아니, 정말 심지어 지금 오늘 하루 먹기도 힘든 상황 가운데 하박국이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하박국은 어떻게 고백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응답해 주셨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 신앙이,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물에 빠졌을 때 이 물속에서 올라오기 위해서 우리가 수영을 잘하면 됩니다. 근데 수영을 잘 못해요. 그러면은 우리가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땅을 밟고 점프를 뛰어가지고 다시 올라오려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 이 땅이 끝이구나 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는 발에 힘을 줘가지고 올라가야지 라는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지금 하박국은 그걸 깨달은 거예요. 아, 이 환난이 지나간 다음에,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끌어올릴 수 있도록, 다시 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을 더해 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없고 없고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건지실 분, 나를 인도하실 분, 나를 살리실 분 여호와 하나님 나에게 있으니 더 이상 그것이 끝이 아님을 깨닫게 되어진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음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살아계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기에 오늘도 그 은혜를 우리에게 흘려보내주시고 또 그 은혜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하박국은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시기에 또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먹을 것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의 이 모든 상황을 회복시켜 줬기 때문에 감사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분 자체를 기뻐하는 거예요. 신앙이란 무엇인가? 믿음의 삶을 산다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 그분을 기뻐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은혜를 주시죠. 그래서 경제적인 이 회복도 허락하여 주시고 건강도 회복하여 주시고 또는 지혜를 주셔가지고 이 좋은 이 삶을 살게 하시고 또 자녀들이 잘 되게 하시고 이런 은혜도 받습니다. 물론 그것도 감사할 거리죠. 그런데 그것보다 우리가 더 잊지 말고 감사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 그분으로 감사하고 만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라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녀에게 이 아이스크림 사줬더니 자녀가 너무 기뻐합니다. 그래서 자녀가요, 볼 때마다 아이스크림 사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사줬죠. 근데 어느 순간에 이 자녀가 나를 기뻐하는 게 아니라 아이스크림을 기뻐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화가 나요, 안 나요? 화가 나죠. 나 한 입만 줘봐. 안 주는 거예요. 아이스크림 너무 좋기 때문에. 그럼 다음부터 사줄까요, 안 사줄까요? 안 사주는 거예요. 하나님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잘 되게 하시는 거예요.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자야. 내가 이렇게 능력이 있다니까. 너 나 잘 따라야 돼. 나 잘 믿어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그 말씀을 무시한다라고 하면 하나님 어떻게 되겠습니까? 줬던 아이스크림도 나중에 뺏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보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박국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가 진짜 기뻐해야 되는 것은 상황과 환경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능력이 있음을 기뻐하는 게 아니라 아, 하나님 그분으로 나는 만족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구나. 이것을 깨달은 하박국 이제는 어떻게 고백합니까? 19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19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다 라고 고백한다는 거예요. 아, 하박국 깨닫는 거예요. 그렇구나. 나의 능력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들 때문에 내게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 여호와가 나의 힘이 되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셨다. 여러분, 사슴은요, 이 고산지대를 뛰어다니는 동물이에요. 그러니까 바위도 있고 뭐 험한 산지를요 민첩하게 뛰어다니는 것이 사슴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뛰어다닐 수 있는가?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 주셔서 나를 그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는 힘을 더해 주셨구나. 또 하나님께서 나를 높은 곳에 세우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 높은 곳이라는 것은 이 고대에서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하나님이 계신 곳이 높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를 높은 곳으로 인도하는 게 아니라 무슨 말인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나님과 더 친밀하게 만들어 주셨다. 그래서 나의 인생을 하나님과 더 친밀한 인생으로 삼아 주셨다. 하나님과 아름다운 교제가 있게 하셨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이러한 고백이 되어져야 되고 이러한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나의 힘이 어디에 있습니까? 내게 있는 게 아니고 상황과 환경에 있는 게 아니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깨달았던 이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18편 1절과 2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다윗이 이 고백을 언제 하였는가? 다윗이요 왕이 돼가지고 막 성에서요 부유하게 살아갈 때 이 고백한 게 아니에요. 다윗은요 지금 사울 왕에게 쫓기고 있습니다. 지금 도망자 인생을 살고 있어요. 사울이 늘 자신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상황 가운데 지금 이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 되어주신다. 나의 반석이 되신다. 나의 피할 바위시다. 나의 구원의 뿔이시다. 방패 되신다. 산성이시다. 이러한 얘기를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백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하나님만을 사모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찬송이고 고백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4장 12, 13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요, 부유해 봤고 또 가난해 봤습니다. 배고파 봤고 배불러 봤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깨달은 게 있어요. 아, 이 모든 인생의 일체의 비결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 주실 때 내가 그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능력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시고 그 능력이신 그 하나님을 붙잡을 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비결을 배웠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되고 우리도 이러한 길을 가야 되고 또 우리도 이러한 사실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오늘 말씀.